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PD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에서 위치한 우리하우징에서 제작된 4단 모듈형 주택, 이동식 주택이 완공이 돼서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서민 덕적도입니다. 덕적도. 네, 4단 모듈형으로 5톤으로 직접 배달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T자형에 뒤집어 놓은 듯한 그런 외관 디자인, 색다른 디자인으로 제작을 하셨고요. 평수로는 약 28평으로 지어졌고요. 다락이 포함돼서 가용 면적 한 32평 정도 되는 모델입니다. 실사용 중이신 건축주분께서는 대가족형으로 가족들이 모였을 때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제작된 28평 중형주택에 대해서 우리하우징 대표님을 만나 뵙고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하우징 대표님을 여기가 본사가 아닌 네, 섬에서 뵀는데요.
<laughs>
여기는 어디일까요?
여긴 덕적도 섬이에요, 섬.
네, 덕적도.
네, 웅진군 섬.
네, 네, 그러면 인천하고 가까운 섬이죠?
인천, 그렇죠. 인천으로 들어가죠.
인천으로 들어갑니까?
네.
네네. 이번에 4단 모듈형 주택이라고 들었습니다.
네네네.
네. 어떻게 배달을 하셨습니까? <laughs> 네네네.
<laughs>
상당히 어려우셨을 텐데요.
좀 어려웠죠.
아, 네네네.
배를 하나를 저기 막 독배를 얻어서 빌려서 그 다음에 거기다 다 싣고 온 거예요.
네. 아, 싣고서.
5톤차, 예, 싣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이제 모듈 주택이니까 현장에서도 조금 며칠 동안 또 조립하는 단계가 거치는 거죠.
그렇죠. 맞지, 예, 예. 한 3, 4일 정도 했죠.
네. 현장 건축을 한 것처럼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아, 똑같죠, 뭐.
네. 건축주분께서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주거용이죠.
주거용?
그럼요.
아, 세컨하우스용이 아닌?
<laughs> 세컨에서요. 아, 이렇게 큰 거를 어떻게.
네. 아, 네네. 그러면 건축주분께서는 여기 직접 고향이 여기시고요.
아, 그렇죠. 여기서 태어나시고, 자라셔서 학교도 여기서 나오고.
아, 태어나시고. 네. 대가족이라고 들었는데요.
네, 식구들이 많고.
식구들이 많습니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다락이 포함돼서 T자형에 뒤집어 놓은 그런 <laughs> 구성 같은데요.
예.
네. 전체적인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
12m에서 8m.
12m에 8m, 28평이고요.
8m, 예. 그렇죠. 예.
네. 보시고 계신 게 전면인데요. 전면의 마감은 어떻게 진행이 됐을까요? 네.
엠블럭이고, 그 다음에 이건 세라믹이고, 엠블럭, 세라믹과 같이 이제 조합을 한 거죠.
엠블록과 세라믹 사이딩, 네, 같이 겸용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단열재는 어떻게 지금 구성이 됐고요?
여기는 이제 뭐, 중부 1지역에 맞는 이제 insulation.
네.
예, 예, insulation을 넣죠.
Insulation, 네, insulation 적용이 됐고요.
예, 예.
마찬가지로 중부 1지역 단열 기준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기초공사부터 토목공사까지 완료가 뭐 우리하우징에서 진행했습니까?
그렇죠. 제가 다 했죠. 뭐, 같이 사장님하고.
다 하셨습니까?
예.
아, 대표님하고.
<laughs> 예.
네, 아, 건축주님하고 다 같이 진행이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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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게 정면 지금 보고 계신데요. 우측에 출입문이 있고요.
예,
중앙에는 거실이고요. 좌측에는 방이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맞아요.
네. 그럼 4단 모듈이면 어떻게 어떻게 지금, 예, 된 겁니까?
중심으로 해서 한쪽, 왼쪽, 중앙, 그 다음에 위에 지붕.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한 모듈, 왼쪽에 한 모듈, 중앙에 한 모듈, 아, 위에 다락에 한 모듈, 이렇게 총 4모듈로 구성이 돼서 조립이 된 겁니다.
예, 예, 예.
자, 그러면 측면 보고 싶은데요. 측면 잠시 가보시죠.
예, 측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예.
네네.
네, 측면으로 왔습니다. 네, 측면은 전체적으로 세라믹 siding 같은데요.
그렇죠. 다 세라믹 siding이죠.
네, 투톤 컬러로 진행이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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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붕은 어떻게 마감됐습니까?
예. 지붕은 저 R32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합판 치고, 그 다음에 방수 시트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스카이텍이라고 또 있어요.
네. 네. 네네네. 스카이텍 집어넣고, 네.
예, 스카이텍을 또 다시 단열재를 한 번 더 넣어서, 그 다음에 징크를 씌우는 거죠.
징크로 마감이 됐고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이게 석축을 좀 쌓아놓은 것 같은데요, 대표님.
아, 이거 싸니라고 죽었어요, 이거.
<laughs> 대표님께서 직접, <laughs> 네.
예, 예, 이거 자재 도달이 안 돼갖고, 여기저기서 막 끌어다가 고생 많이 했어요, 이거.
아, 네네네.
저 주인하고.
아, 그러니까요. 예, 많이 하신 그런 티가 납니다.
예, 사장님하고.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경치도 좋고 여기 산세가 상당히 좋은데요.
네. <laughs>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오늘 마침 또 비가 오는 관계로 <laughs> 상당히 운치가 좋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여기가 뒤인데요.
예, 예.
네, 뒤에도 다 전체적으로 세라믹 siding으로 마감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세라믹에다가 엠블러.
네.
저 위에만.
아, 다락엔 엠블럭.
예, 예, 다락 엠블러.
네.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실 엑셀이 깔려 있네요.
이제 보일러실. 예, 이제 다 창고로 또 다 져야 되죠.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창고입니까?
예, 예, 콘크리트 침대까지 여기 이제 다.
아, 그러면 가용 평수는 상당히 많네요.
넓죠. 한 50평, 예, 50평 되는 거죠.
네. 50평 정도.
다 나중에.
정화조는 어떻게 지금 진행했습니까?
정화조는 이제 정화조 저 밑에 있죠.
밑에, 예, 거주하시기 때문에 54평 정화조까지, 네, 묻혀져 있고요.
그렇죠. 정화조입니다. 예.
수도는 여기 뭐 상수도인가요? 아니면 지하수인가요?
예, 산에 탱크, 지하수가 탱크로 올라가 갖고 그 압으로 해서 밀고 내려오죠.
산에 탱크가 있어요. 네. 아, 그렇게 해서 수도까지 다 설치가 된.
예, 예. 그렇죠. <laughs>
기존에는 그러면 그냥 시골집이었나요, 여기가?
그전에는 농막 하나 있었죠.
아, 농막.
예, 하나하나 갖다 놓고.
그러면 이 땅을 그럼 그 용도 변경을 해서, 네, 대지로.
그렇죠. 이거는 이제 용도 변경을 한 거죠. 대지고.
아, 대지로 용도 변경을 해서 지어진 28평 중형주택입니다.
예.
4단 모듈주택이고요. 대표님 실내가 궁금한데요. 대표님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네네.
예, 들어가십시오.
네, 대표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예.
여기가 현관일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여기.
현관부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신발장. 여기가 시골이다 보니까 예, 이게 좀 지저분한 게 많이 들어가고 양쪽으로.
네. 네네네.
예, 양쪽으로 신발장을 놨어요.
양쪽으로요. 확실히 현관이 넓기 때문에 네, 양옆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예, 넓거든요. 여기.
좌측에는 거울이 배치가 됐네요.
예, 거울 하나 이제 나가면서 들어오면서 좀 보라고.
아, <laughs> 네네네.
<laughs> 살짝.
네네네. 그리고 뒤에 뭔가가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여름에 문 열고 모기망.
네. 아, 모기장.
예, 접이식.
네, 네.
접이식.
네, 접이식 모기장을 설치를 해주셨고요.
예, 예, 예.
높이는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 한 2400 정도 나오겠죠?
2400.
예, 예.
네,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그러면서 들어오면서 중문이 설치가 됐네요.
예, 중문이 하나 있고.
네, 중문이 화이트 색상으로 삼연동 중문입니까?
예. 네, 삼연동. 예, 예.
삼연동으로 진행이 됐고요. 네, 그러면서 바로 화장실인데요. 대표님, 이게 세면대가 있어요.
여기는 건식. 나갔다 와서 화장실 들어가지 않고 살짝 씻을 수 있게.
아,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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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농사진 다음에 손 마실 수 있도록. 네.
여기 좀 지저분하니까 시골이다 보니까.
네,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
여기 이제 화장실. 예, 예, 예.
아, 화장실도 단독적으로.
예.
여기가 공용 화장실 되겠네요. <laughs> 네네.
그렇죠. 공용이죠. 다 아무나 와서 쓸 수 있게끔.
네, 공용, 네, 쓸 수 있게끔 공용 화장실이고, 여기에 파티션을 또 만들어 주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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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예,
네, 거울이 오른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예.
네, 알겠습니다.
요건 뭐예요?
네. 그리고 이 벽체 이 마감은 어떤 식으로 되나요?
이건 타일이죠?
타일. 네.
예, 예.
타일도 그냥 뭐 저가형 타일이 있고요. 좀 이렇게 좀 무광의 고급 타일 같은데요.
예, 요건 좀 무광에 조금 환한 걸 좋아하더라고.
네.
여기 건축주 사모님이.
아, 환한 색상으로. 네네네네.
예.
네, 마찬가지로 화장실도 편백나무로, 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나는 좀, 예, 얼룩덜룩한 거를 좀 쓰고 싶은데 그런 거 쓰지 말래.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네.
<laughs> 예, 여기.
그러면서 오른쪽에 예, 작은 방입니까?
요건 작은 방. 예, 예, 요건, 예.
네, 작은 방이고, 작은 방 앞에 여기 환기창문 되어 있는데, 이번에
작은 방에 시스템, 예, 예, 에어컨.
네, 시스템, 예, 에어컨 들어갔네요. 네, 시스템 에어컨 이번에 기본입니까?
네. 요즘에는 이제 다 주택들은 다 기본으로 이렇게 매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네.
스탠드 같은 거는 걸리적거리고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자리를 또 차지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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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 네, 되어 있고요.
여기도, 예, 수납장식으로.
네. 붙박이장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붙박이 장식으로.
아, 작은 방인데도, 네, 벌써 이미 이제 입주를 하기 위해서 준비가 <laughs> 되어 있고요.
예. <laughs>
네, 작은 방은 한 몇 평 정도 될까요, 대표님?
세 평, 세 평. 여기까지 다 하면 3평 정도 될 거예요.
네, 네, 3평 정도 되어 있고요.
예, 예.
나가면서 거실이 보이고 이제 주방이 보이는데요. 주방 먼저 보겠습니다.
주방.
주방은 디귿자 주방이에요.
예, 디귿자. 여기 좀 크죠?
네, 엄청 크게 만들어 주셨고요.
예, 음식을 잘하셔, 사모님이.
여기, 아, 그렇습니까?
음식 자격증까지 있어요.
그렇습니까? <laughs> 섬마을에 사시기 때문에, 네, 음식을 또 잘하시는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예.
여기에 인덕션, 네, 인덕션, 3구 인덕션이 추가가 됐고요.
예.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이 됐네요.
그렇죠. 주방은 다 타일이죠.
네, 타일이 됐고요. 여기 상판은 인조 대리석, 네, 고급 대리석입니다.
대리석. 예, 예.
밑에 물론 이게 옵션이겠지만 식기세척기도 <laughs> 들어갔습니다.
식기, 예, 식기세척기.
네, 그리고 상판과 하판은 약간 무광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무광이죠, 이거는.
네, 네. 요즘 유광보다는 무광을 좀 많이 네네네.
이거 제일, 아, 무광이 더, 그럼요. 다 무광이에요. 요즘 반짝반짝거리는 거 싫어하거든요.
반짝반짝. 네.
<laughs> 예, 주방에.
그리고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아, 주방에도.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또 편백이 아니고 자작나무가 또 들어갔고요.
예, 거실.
아, 편백과 자작과 도배로, 예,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고, 여기가 아마 이제, 예, 다용도실.
다용도실. 예.
아, 다용도실도, 어우, 작지 않네요. 네. 여기에 싱크대도, 네, 놓아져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아, 여기가 세탁기요.
여기다 세탁기 들어갈 자리고. 예, 예, 세탁기 들어갈.
네네. 아, 네. 여기 붙박이장도 있네요.
<laughs> 붙박이장.
네. 이 붙박이장에는 어떤 거 넣습니까?
이제 지저분을 여기다가 이제 밥통도 여기다 넣는다고 그랬더라고요.
예. 아, 밥통이요. <laughs> 밥통.
밥통을.
아, 잡동사니도 넣을 수도 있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뒤에 후문이 있습니다. 네.
보면은 이제 창고.
창고예요?
예, 바깥에 이제 여기 판넬로 해서 또 여기 다 달아낼 거예요, 또.
아, 네.
아직도 여기 미완성이에요.
아, 미완성입니까?
예, 예.
근데 한번 경치 한번 보겠습니다. 아, 경치 보면 전체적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너무 경치가 좋고요.
<laughs>
그리고 오늘 또 마침 또 비가 오는 관계로 운치가 상당히 있는데요.
비가 <laughs>
확실히 아, 섬 이런 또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나가면서 보면은 여기에 또 수납하는 수납 공간하고 밑에도 또 뭔가 있습니다.
그렇죠. 나가서, 여기도 이제 계단 밑인데, 예, 예.
네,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네, 수납 공간을 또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예, 자투리 가서, 예, 예.
자, 대표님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은 어마어마하게 높은데요. <laughs> 네, 어느 정도 높이에요?
<laughs> 이게 한 4,500 넘을 거예요.
4,500이요?
예. 4m 50.
네, 실링팬이 돌고 있습니다. 실링팬도 이번에 기본적으로 설치를 해주신 것 같은데요.
예.
실링팬의 장점이 있죠, 대표님?
이거는 이제 열이 위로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공기를 다 돌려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은근히, 은근히.
네네. 시스템 에어컨이 곳곳에 설치가 돼 있어서 시스템 에어컨에 가동되는 그런 냉기를 순환할 수 있도록, 네, 지금은 약하게 틀어놓은 상태고요.
예. 그렇지. 같이 다, 예, 순환시켜 주는 거죠. 예, 예.
대표님, 이렇게 전면에 창문, 네, 시스템 창호, 단창이긴 하지만 3중 페어 유리입니다.
그렇죠.
네, 네, 1등급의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에 합당한, 네, 크기는 어느 정도 될까요?
1등급이에요. 이것도 다. 삼중유리. 예, 삼중유리. 그럼요. 이게 2400이야. 2400에 한 2000 정도 되는 거죠. 예, 예,
2400에 2000. 그리고 이번에는 벽체 대표님, 그냥 도배가 아니고 여기에 또 포인트를 줬습니다.
예. <laughs>
네, 공장의 어텀에 있는 인테리어가 적용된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몰딩 처리 같은 거, 요게 요렇게 좀 아기자기 하니까 좀 좋아하더라고요.
네, 이뻐 보입니다.
좋아하신다고. 예, 예, 좋아하시니까.
네네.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다락에서 볼 수 있는 픽스창, 채광창이, 네, 또 위에 또 설치를 해주셨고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자작나무로 마감이 됐고요. 여기 또 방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안방.
네, 안방.
예.
네, 안방. 확실히 큽니다. <laughs> 네, 확실히 크고요.
<laughs>
정면과 측면에 이렇게 환기창문 되어 있고요.
예.
네, 반대쪽 보면은 여기 문이 두 개가 또 있는데요. 네.
여기는 드레스룸.
드레스룸.
예, 이제 예, 예, 드레스룸.
드레스룸을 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드레스룸도 한 평에서 한 평 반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렇죠. 2평 정도 나오겠죠, 거의.
네, 거의 두 평 정도 될 것 같고요.
거의 2평 나오고. 예.
그리고 그 옆에는, 네, 독립 화장실.
여기 이제 부부 화장실. 예, 부부 화장실.
네, 부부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
<laughs>
부부 화장실에 이렇게 욕조가 있다 그러면 아마 건축주분께서는 대부분 생활을, 안방에서 생활을, 네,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그렇죠. 예, 많이 하니까. 예, 예.
근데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제분들 오실 경우 거기서 쉴 수 있는, 네, 친척분들 놀러 올 경우.
그렇죠. 손주들 놀러 오고. 예. 그렇죠. 예.
지금까지는 단층을 봤는데요, 대표님. 네, 다락이 또 있습니다.
예, 예.
다락. 다락 보면, 이 자작나무를 이용해서 다락이 또 구성이 되었는데, 이게 T자형의 반대로 된, 네, T자형을 거꾸로 만들어 놓은 그런, <laughs> 네, 그런 구성입니다.
<laughs> 진짜.
네.
<laughs> 잠깐.
네. 이 계단을 올라가는데 계단은 어떤 나무로 지금 만든 거죠?
멀바우, 멀바우, 멀바우. 예, 멀바우.
멀바우입니까? 네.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락이 구성이 되었는데요. 다락도 낮지 않습니다. 네. 낮지 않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자작나무니까, 네, 자작나무로 그리고 한 몇 평 정도 될까요?
그렇죠. 이게 4평 될 거예요. 4평, 4평.
4평 정도. 4평 정도.
네.
다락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2층하고 다락하고의 이제 이 제작비는 조금 상이하죠.
그렇죠.
네.
예. 다락으로 할 경우는 한 300만 원 정도씩 잡아야 되고.
예, 평당 300만 원 정도.
그렇죠. 예, 예.
2층으로 할 경우는 550, 500에서 550 정도로 되어 있고요.
예. 550, 500에서 550 뭐 똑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 다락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모습, 아, 이런 모습. 네, 확실히 전고가 높은데요. 난방은 어떻게 지금 시스템이 되어 있나요?
요거는 이제 습식도 할 수 있는데 습식을 하다 보면 콘크리트가 이제 운반하고 그러면 좀 얇으니까 그냥 이거는 건식.
네. 네.
요즘엔 건식도 잘 나와요.
건식으로. 네.
건식. 예, 예.
이동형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건식 난방.
네, 건식으로 했어요.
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거는 여기가 이제 덕적도입니다.
예, 예.
네. 경기도 화성, 예, 본사에서 여기 그 덕적도까지 이렇게 배달을 하는 그런 경로는, 예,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됐는지.
아, 이거는 이제 화물선을 하나를 빌려서 독채를 빌려서 저희 공장에서 5톤 차에 실어서 4블록이니까 4대에다가 각각 실어갖고 인천 가서 차체 실어갖고 배에다, 예, 예, 차체 배에 실어서 크레인도 싣고 다 해서 일로 와요.
네. 아, 네 블럭이요? 차체 실어서요. 아,
여기 내려서 다시 차 그대로 그냥 내려갖고 여기 현장까지 와갖고 크레인으로 딱딱딱 놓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배달되는 거지.
아, 그러면 5톤 차 4대에 직접, 예, 네 모두를 실은 채로, 네, 직접 독채 배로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크레인도 같이 왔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배로. 더덕 그렇죠. 그렇죠. 크레인도 같이 왔대요.
아, <laughs> 크레인도 같이 와서 여기서, 아, 여기 자체에 크레인이 없나 보죠.
<laughs> 그럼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렇구나.
예, 없어요.
네.
자재도 또 미흡하고 여기서 현장 제작을 하려고 했다가 아무래도 안 될 것 같고 방식을 바꿔버린 거지.
네네네. 네. 네. 이렇게 섬 같은 경우에는 현장 제작하기가 좀 어려움이 있죠.
그렇죠.
네. 자재도 중간에 떨어지면은 또 다시 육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자재, 또 배 타고 나가야 되고, 예.
네.
하루에 한 번이냐 또.
네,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공장에서 직접 이렇게 모듈형으로 제작을 한 다음에 여기 와서 이렇게 도킹하는 방식으로 4단 모듈형으로 제작된 28평 중형주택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이 모델의 정확한 가격은 1층에 가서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네, 네, 내려가죠.
네. 네.
네, 이렇게 우리하우징에서 제작된 덕적도 섬에 설치된 4단 모듈형 28평 중형주택에 대한 리뷰를 마쳤습니다. 현장에서 조립을 해서 완공된 그런 중형주택 같은데요. 현재 이 모델의 가격 궁금합니다. 얼마에 제작이 됐을까요?
현재 이렇게 세라믹하고 저 엔블럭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뭐 이런 거 전부 다 해서 한 580 정도.
네. 네, 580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네, 진행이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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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별도. 예,
한간에는 우리하우징이 고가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올 목구조와 그 다음에 경량 철골조는 다릅니다.
예. <laughs> 아, 다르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올 목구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중부 1지역 단열 규정이기 때문에 그만큼 꼼꼼하게 제작이 되어서 단가가 책정이 되었다고 보시고요. 지금 이게 섬에 설치된 이런 경우가 많죠, 대표님. 네, 네.
그렇죠. 자월도도 갔고 제주도도 가고 다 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번에는 울릉도에도 지금 네, 설치될 예정이고요.
아, 예.
네, 그렇게 해서 섬에 이렇게 모듈 주택으로 직접 섬에서 현장 시공할 경우 애로사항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여기 원래는 이게 현장에서 제작을 하려고 했는데 자재 조달이 저 원활하게 안 될 것 같아 갖고 그냥 modular로 가자 해갖고 주인하고 상의해서 그렇게 정한 거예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28평으로 지어진 4단 모듈주택의 리뷰를 이렇게 마치겠고요.
네. 네.
다음에 아마 울릉도에서 또 한 번 더 뵐 것 같은데요. 그때는 아마 제가 직접 울릉도에 납품하는 납품 현장을 한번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거긴 단지가 조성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스케일이 크게 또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자, 그러면은 그때 다시 한번 대표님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입니다. 주변에서 잤습니다. 방아머리 선착장이고요. 오늘 부슬부슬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뒤에 보면 이렇게 풍력 발전기도 돌고 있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우리하우징 대표님께서 언제 오실지 궁금한데요. 네. 벌써부터 이렇게 줄을 서고 계십니다. 차를 싣기 위해서 덕적도까지는 한 5만 얼마 정도 결제를 한 것 같고요. 네. 지금 아침 7시인데 주차장에는 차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몇 시 차입니까?
아, <laughs> 지금 8시 반 차 같은데요?
<laughs> 8시 반 차.
예.
이게 밴대 차로 얘기해야 되나요?
아니, 8시 배, 어떻게 말해요?
배로 얘기해야 8시 반 대요.
아, 8시 반 배.
8시 반 배.
<laughs>
네, 지금 7시 20분입니다. 7시 20분.
오늘 손님이 많을 줄 알고 차가 많을 줄 알고 일찍 왔는데 비가 오니까 사람들이 없네.
네. 아, 그러니까 1시간 먼저 저희가 도착한 거죠.
다행히. 그렇죠. 우리가 1시간 먼저 쇼 많이 했어요.
아, 네?
쇼 많이 했다고.
아, 시원하게 했어요.
<laughs> 크레인 여기 와서 따로 갔어.
아, 크레인이요?
사인이 안 맞아갖고.
아, 크레인도 실어야 되니까요.
260만 원. 그렇죠. 크레인도 실어야 되는데
그 물류비가 좀 많이 들어갔겠네요.
많이 들어갔죠.
근데 그래도 싸죠.
아, 그럼요, 싸죠.
거기서 현장 건축하는 것보다.
<laughs> 당연하지.
<laughs> 네네. 건전하게.
먼저 <laughs> 맥주 먹어야지.
<laughs> 맥주는 없습니다. <laughs>
오징어에는 맥주지. 맞지? 안 그렇습니까요?
그런가요?
<laughs>
지금 대표님께서 뭐 자재를 나르고 계신데 <laughs> 지금 한창 데크를 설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오늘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네, 촬영은 조금 이따가 진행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산세가 너무 좋습니다. 뒤에 옆에는 다 산이고요. 반대쪽은 바다가 보이고 있는, 전망이 끝내주는 그런 곳에 설치가 됐습니다. 네, 덕적도의 촬영을 마치고 복귀하는 중인데요. 아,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드론도 보내렸습니다. 그래도 섬에서 첫 촬영이라 조금 마음도 설레었고요. 그리고 오늘 맛있는 회도 같이 대표님과 같이 먹었습니다. 3시 반에 복귀하는 배를 타고 다시 육지로 돌아갈 예정이고요. 짧게나마 덕적도에 와서 촬영 후기를 카메라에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아, 지금 울릉도에도 여러 채가 지금 지을 예정이라고 하시니까요. 섬에서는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 그리고 섬에서 만약에 현장 제작할 경우에는 어떠한 애로사항이 있는지 그 부분도 좀 파악을 해서 영상으로 담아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